그 수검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현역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수검하는 데서 막 꺼내가지고 내가 군대에 가면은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막 손 이렇게 갖다 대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주성이라고 하고요. 병역판정 전담의사로 삼 년간 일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
병역 판정 전문의가 하는 일은
어, 쉽게 생각해서 이제 정신과 질환자가 질환으로 치료를 받았으면 그 질환으로 군대를 갈 수 있냐 없냐 요거를 판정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어렵거나 애매한 부분도
아, 그쵸. 일단은 정신과 자체가 객관적인 수치가 없어요. 내과는 뭐 피검사를 하면은 피검사 수치가 나오고, 뭐 정형외과는 엑스레이를 찍으면 뭐 어디가 부러졌거나 뭐 이런 객관적인 자료가 나오는데, 정신과는 아무래도 그런 객관적인 자료가 없어서 뭐 일단은 면담 기록을 가지고 우선적으로 판정을 하기, 하기 때문에 좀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반영이 되죠. 그래서 좀 판정이 굉장히 애매모호한 부분이 많죠.
상담비마다 좀 조금씩 다를 수 있겠네요, 수치.
네, 그렇죠. 같은 기록을 가지고 오더라도 어떤 의사가 보느냐에 따라서 판정이 바뀔 수도 있어요.
연기하는 사람도 있긴 한가요?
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있기는 있어요. 뭐 치료 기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뭐 어떤 질환을 갖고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렇게 퍼센트로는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제 앞에서 막 이렇게 연기처럼 했던 것 중에 뭐 기억나는 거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막 쓰러진다라고 하셨던 분도 있거든요. 실제로 그런 질환도 있기는 있어요. 미주신경 실신 뭐 이런 게 있기는 한데, 저희가 보면은 이게 진짜로 넘어지는 건지 가짜로 넘어지는 건지를 보면 알거든요. 가짜로 넘어지는 걸 보면은 이제 최대한 안 아프게 넘어지려고 푹신한 데를 좀 찾는다든지, 아니면 이렇게 좀 한번 보고 이게 뭔가 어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해서 넘어진다든지, 진짜로는 이렇게 완전 이렇게 꼬꾸라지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그런 차이가 있죠. 그 수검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에 판정이 나고 나서 이제 자기가 현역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그때 갑자기 이제 거기 판정대 앞에서 이렇게 쓰러지더라고요. 근데 뭐, 뭐 어쨌든 뭐 쿵쾅 하니까 이제 저희가 다 쳐다보잖아요. 이렇게 보니까 이제 굉장히 푹신한 곳에서 이렇게 안락하게 이렇게 누워 계시더라고요. 주변에는 의사들 아니신 공무원들은 이제 난리가 나죠. 이제 수검자가 누워 있으니까. 근데 저희가 이렇게 보고서는 아, 저 사람은 좀 페이크지 않을까 추측을 하는 거죠.
어, 군대를 안 가거나 공익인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가요?
뭐 이렇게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스트레스에 취약하다? 그러니까 아무래도 군대라는 환경이 굉장히 폐쇄적이고 수직 구조이고 사실 경험해보지 못한 환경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. 이 스트레스를 얼만큼 잘 적응하고 대처해 나가느냐가 굉장히 이 군대를 갈 수 있냐 없냐 중요한 포인트인데, 결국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스트레스에 취약하기 때문에 적응하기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.
지능이 낮은 안 간다는 생각.
국방부령 자체에 지적장애를 가지면 뭐 물론 현역이 될 수도 있고 사회복무요원이 될 수도 있고 면제가 될 수도 있는데, 지적장애라고 하는 기준이 이제 병무청에서 말하는 기준이랑 우리가 흔히 이제 정신과적인 질환으로 말하는 기준이랑 조금 달라요. 병무청에서 말하는 지적장애 기준은 아이큐 기준으로 뭐 한 칠십에서 팔십 이하를 얘기를 하고, 정신과적인 질환으로는 아이큐 칠십 이하를 이제 지적장애라고 우리가 부르는데, 칠십 이하면은 사실 뭐 판정이 어느 정도 좀 이루어지고 뭐 칠십에서 팔십 사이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좀 있죠. 그래서 이 지능 검사라는 게 문항을 보면은 뭐 상식도 있고 뭐 수학도 있고 이해력, 판단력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보는 건데, 사실 이게 대부분 학습이 돼서 배우게 되는 것들이거든요. 그러면은 반대로 말하면 학교에서 공부를 안 하면 지능 검사가 낮게 나와요. 그리고 지능 검사에서 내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귀찮아서 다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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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검사가 낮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 검사를 불량하게 하는 흔히 말하는 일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모르겠다, 아 귀찮아, 뭐 예를 들어서 뭐 칠십, 뭐 육십 뭐 이렇게 나왔을 때 이 검사 결과를 보고 아 과연 지적 장애로 봐야 되는가 라는 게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죠.
실제로 일진들 중에서도 안 간 경우도 있었나요?
비율로 치면은 상당히 많아요. 결국에는 지적장애라는 게 물론 아이큐 검사도 보고 그리고 생활기록부도 저희가 확인을 하는데, 그냥 다 찍어버리니까 성적표가 다 이란 말이죠. 그리고 지능검사를 봐도 육십, 오십 막 이래요. 그러면은 지적장애로 볼 수밖에 없을 경우가 많고, 그래서 과연 이 사람들을 지적장애로 보고 군대를 안 보내야 되는가, 그냥 공부를 안 해서 모르는 건데 그게 굉장히 좀 애매하긴 하죠.
자존심 상해하지 않아요?
자존심 상해한다기보다는 그냥 그거에 대해서 생각이 없어요. 많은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냥 성적이 이래요, 약간 이런 태도. 그래서 검사 결과에 마지막에 그런 멘트들을 적는 경우도 있어요. 기능적으로 좋을 것 같지만 수검자가 태도가 불량해서 점수가 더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, 뭐 이렇게 멘트를 적어주시는 경우도 있고, 이제 아이큐가 이게 정말 매칭이 되는가를 보는 일종의 좀 정신과 의사만의 어떤 좀 테크닉이 좀 있죠.
황당했던 수감자 썰 있으신가요?
내가 군대 가면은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뭐 총 난사해서 다 죽이고 뭐 당신도 뭐 죽여버리겠다고 협박하거나, 실제로 수검하는 데서 막 커터칼 꺼내가지고 뭐 막 이렇게 막 자기 막 자해하려고 막 이렇게 손 이렇게 갖다 대고, 실제로 긋지는 않, 않았거든요. 막 이렇게 막 긋겠다고 막 이렇게 협박하고 하는 수검자도 있었고요. 누가 봐도 그냥 남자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도 짧고 옷도 완전 남자처럼 입었는데 자기가 이제 트랜스젠더가 될 거다라고 얘기하는 수검자도 있었어요. 아 물론 뭐, 뭐 이제 트랜스젠더가 진짜로 될 수도 있고 한데, 이게 결국에는 그 정신과적인 치료 기록을 보고 저희가 판정을 하는 건데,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자기는 트랜스젠더가 될 거다, 그러니까 군대를 보내면 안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, 그 수검자는 이제 제가 재검을 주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와라 라고 했던 그 수검자도 좀 기억이 나네요.
오늘은 군대를 가지 못하는 수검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사실 저는 수검자들이 군대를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고 못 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정신과적인 질환에 대해서 굉장히 문턱이 높기 때문에 치료를 안 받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, 제 경험에도. 그래서 정신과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면 치료를 받고 정당하게 정신과적인 판정을 제대로 받으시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